어제 저녁, 음악과 엔터테인먼트를 사랑하는 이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천이십사 시상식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마법과 흥분으로 가득 찬 밤이었습니다. 이 행사는 화려한 불빛과 웅장한 무대 장치로 장식된 아름다운 장소에서 열렸으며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들이 한데 모여 자신들의 재능을 빛내며 음악과 예술을 축하하는 완벽한 밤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시상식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축하하는 자리를 넘어 대중문화의 변화와 혁신을 기념하는 장으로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은 아티스트는 단연 김호중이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부정할 수 없는 매력은 그날 밤을 빛냈으며 시상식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했습니다. 김호중은 무려 다섯 개의 상을 수상하며 가장 큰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그가 받은 상 중에서도 대상은 가장 큰 영광이었으며 그의 이름이 수상자로 발표되자마자 현장은 환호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김호중의 대상 수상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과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을 증명하는 동시에 전 세계 팬들에게 받은 사랑의 크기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성취는 단순히 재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꾸준한 노력과 헌신, 그리고 자신의 음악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바탕으로 이 자리에 올랐으며 이러한 모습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수상 소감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팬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이 말은 관객들을 깊이 울렸습니다. 김호중의 승리는 곧바로 각종 매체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MBN 뉴스 파이터는 그의 성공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며 이번 시상식의 의미와 그의 성취가 음악 산업에 미친 영향을 다루는 세그먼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엔터테인먼트 및 문화 전문가들의 의견을 담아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호중의 음악적 성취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단순히 아티스트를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시상식에서 김호중의 무대 역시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히트곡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현장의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며 관객들과 소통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음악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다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김호중의 성공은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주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그의 수상을 축하하며 에스엔에스 커뮤니티를 통해 그에 대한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영웅이다.
그의 성취는 우리 모두에게 자부심을 준다고 말하며 그의 노력을 인정하고 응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상식에서 김호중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수상의 순간을 넘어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이룰 다음 성취는 무엇일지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행보를 응원하며 지켜볼 것입니다. 이날 뉴스 세그먼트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훌륭한 엠씨 김명준의 출연으로 그의 통찰력 있는 시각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명준은 김호중은 음악 산업을 넘어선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하며 그의 창의성과 재능이 한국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김호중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 산업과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묘사하며 그의 업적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언급은 김호중의 한국 대중음악계에 미친 영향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고, 시청자들은 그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성취를 넘어 문화적 자부심으로 확장되었다는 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호중의 음악 작품이 가진 다양성과 품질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김호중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을 지녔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의 공연 기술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분석했습니다. 김호중의 성공 소식이 퍼지면서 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의 업적을 축하하며 그의 미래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활발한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음악은 우리에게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삶의 위로와 감동을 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김호중의 글로벌 행보와 차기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도 쏟아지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스타덤을 지리적 경계를 초월하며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로 구성된 글로벌 커뮤니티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내 팬덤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그의 음악과 메시지에 공감하는 사람들을 연결하는 네트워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가 가진 진정성과 감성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다양한 국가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음악은 한국 트로트 음악이 가진 독특한 멜로디와 정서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인간 본연의 감정에 호소하는 보편적인 주제를 담고 있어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음악이라는 예술 형태가 얼마나 강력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이어줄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호중의 성공이 한국 대중음악이 가진 국제적 잠재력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례라고 강조합니다. 그들은 김호중은 한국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뛰어난 감각을 지녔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의 곡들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잃지 않으면서도 젊은 세대와 국제 청중들에게도 소구력을 가지는 것은 매우 주목할 만한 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결국 김호중의 성공은 단순히 스타덤의 부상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과 대중문화가 세계와 연결되는 중요한 교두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다양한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여 감동을 전달하며 이를 통해 한국 트로트 음악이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호중가 어떤 새로운 음악과 프로젝트로 팬들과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와 관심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